안녕하십니까? 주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주나움교회 정찬도 목사입니다. 오늘은 칭의란 무엇인가에 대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리를 가르칠 때 생각보다 교인들이요, 잘 모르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칭의입니다. 칭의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 아이들뿐 아니라 우리들 역시도요, 의롭다라는 개념이 매우 낯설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아이들은요, 어떤 개념이 더 익숙한지 아십니까? 착하다, 나쁘다, 좋다, 나쁘다입니다. 의롭다, 불의하다라는 개념은요, 잘 안 와닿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르신들도 저 양반은 참 착해, 참 선해, 좋은 사람이야 라고 말하지 저 양반은 참 의로워 라고 말 안 합니다. 의롭다라는 개념은요, 매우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우리가 사용하곤 합니다. 어른들에게도 동일하게 칭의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은 뒤에 그러면 의롭게 되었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어떤 변화가 있는 겁니까? 라고 다시 물으면요, 의롭게 된 것이죠 라는 대답을 합니다. 질문은 다른데요, 대답이 같다라는 것은 그만큼 칭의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이 칭의 개념은 우리가 반드시 정복해야 하고요, 최소한의 개념을 잊지 말아야 하는 개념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칭의 개념이 종교개혁자들의 외침이었고요, 이것이 오늘날의 교회가 성경적 교회로 되돌아가는 첫 단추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칭의가 무엇입니까? 의롭다고 불린다, 의롭다라고 칭함을 받는다라는 말인 칭의는요, 죄인의 신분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모든 것들은요, 우리 안에서의 우리의 변화된 모습, 우리의 갱신의 과정을 말하는 것이라면, 칭의는요, 우리 밖에서, 우리 안이 아닌 우리 밖에서 우리를 향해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을 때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데, 바로 그때 죄인인 우리가 그의 의에 근거해서 의롭다고 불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기만 했는데 태어나서 지금까지 지었던 수많은 죄악들을 다 기억도 못하고 다 회개도 못하고 다 뉘우치지도 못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해서 의롭다라고 일컬어주는 개념이 바로 칭의입니다.
특별히 이 용어가요, 어디에서 사용되는 용어입니까? 잘 아시다시피 법정적 용어입니다. 법정적 용어란 무엇입니까? 법정에서 판사가 모든 절차를 다 거친 후에 판결을 내릴 때 사용하는 용어다라는 말입니다. 그 모든 혐의에 대해 죄가 없다, 죄책이 없다, 무흠하다, 그렇기 때문에 의로운 상태다라고 판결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신분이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최종적으로 판결하는 것입니다. 세례 교육을 하면서요, 모태신앙인 아이들에게 이신칭의에 대해 설명하면서 너희들은 이제 의인이야 라고 말해 주었는데요. 그랬더니 한 아이가, 목사님, 솔직히 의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는 잘 안 가요. 그런데 제가 믿는 것은 분명하니까 제가 의인이라 일컬음 받는 것도 분명한 거죠 라고 묻더라고요. 그렇지. 믿을 때에 그 믿음이 자신의 모든 지식과 감정과 의지를 동반하여서 확실하게 고백될 때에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이, 그것이 이신칭의야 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 아이가 다시 묻는데요. 그러면 제가 또 죄를 지으면 어떻게 돼요? 나 또 죄 지을 것 같은데요. 수련회 때 진짜 은혜 많이 받고서도 솔직히 며칠 못 가거든요. 만약에 이 교육 끝나고서 제가 죄를 지으면 이신칭의 없어지는 건가요? 무효되는 건 아니죠? 죄를 지으면 의로운 것이 아니잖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믿을 때 의롭다 칭함을 받는데 내가 다시 믿음이 연약하여 온전치 못하여 죄를 지었다면 그 이신칭의는 취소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믿을 때 우리에게 참된 믿음이 주어진 이후로는 너는 의인이야 라고 칭하여진 우리의 상태는 계속해서 지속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반복해서 죄를 짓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전히 타락된 본성 가운데 죄와 싸우며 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 불의한 자에게 의로운 자가 되었다라는 그 영적 신분의 차이만 있을 뿐 우리의 실제 모습은 어떠한 것입니까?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믿은 이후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사실은 분명하지만요, 그 죄가 우리로부터 칭의된 사실을 빼앗아갈 수 있다 없다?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이 죽을 때까지 지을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믿을 때에 모든 죄책이 제거되어 완전히 의롭게 된 신분으로서 의인이다 일컬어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요, 복음을 말하고 이신칭의의 진리를 말하고 진리 안에 자유케 됨을 말하면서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왜입니까? 지금 복음을 로마 교인들에게 가르치고 선포하는 그 역시도 죄를 반복해서 짓기 때문입니다. 한 아이가 목사님도 죄를 지어요? 라고 묻더라고요. 정말 아이다운 질문이지 않습니까? 목사님도 죄를 지어요? 목사는 하나님의 종이니 죄를 안 지을 것 같다라는 거죠. 목사인 나도 죄를 짓지. 목사인 나도 죄를 짓기 때문에 죄인이고 동시에 죄 용서 받았기 때문에 의인이야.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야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그 의에 의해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의롭기 때문에, 그가 완전한 의를 성취하였기 때문에 그 의에 힘입어 우리 역시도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시요, 우리의 대표자시요, 우리의 중보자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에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다 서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앞에 서서 우리를 대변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를 바라보셔서 우리를 의인으로 구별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최후 심판대 앞에서 법정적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것이 이신칭의의 근본 의미인 것이죠. 이제 칭의된 우리는요, 하나님의 의가 덧입혀진 존재로서 계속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전보다 순결한 삶을 살고자 하고 보다 거룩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칭의된 자는 반드시 성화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오염되고 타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점진적으로 반복하여 제거할 뿐 아니라요, 하나님께 점진적으로 반복하여 헌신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살게 될까요? 중생한 우리는, 이신칭의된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 의와 생명의 원리가 우리 안에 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 완전한 상태에 이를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한 삶을 쫓아가는 것이 바로 성화된 자의 삶의 방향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죄된 모습은 계속해서 제거하고 거룩게 된 모습은 계속해서 실천하고 강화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권고하심에 순종하는 삶이요, 이신칭의된 그리스도인의 성화되어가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이신칭의 믿음으로 성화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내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권면하고 권면하고 돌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교회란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 역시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고 믿음으로 성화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